대구
또 오고 싶지 않아요?
또 와요, 우리.
대구 또 오잖아요.
맞죠? 또, 또 오고 싶잖아요.
대구 백 번 왔다 가는 인생.
여기는 무조건 와도 대구야.
아이고.
안 오면 안 대구가 아니라 와도 대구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몰랐다.
아니 오늘 민수 씨는 뭐, 뭐 항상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지만 오늘따라 대구 댄스 돌리도는 좀 달랐어요.
아, 대구 댄스 돌리도. 네, 살짝 그 이게 체, 체코 스타일인데요.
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
아, 체코 스타일이에요.
체코 스타일.
살짝 바꿨더라고요.
아, 나 잠깐 본 것 같은데.
자, 자, 제대로 보여주셔야 돼요.
자, 준비했으니까. 자, 준비. 자, two.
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 더 내려갈 수 없어요?
야, 야, 바지 터져, 바지. 야, 위험해, 위험해. 바지 안 터졌어? 바지 괜찮아?
아, 민수, 민수 씨. 아니, 체코에서 오신 분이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래요?
네? 아니,
사실 우리 민수가 지금 성장통이 열려가지고 지금 무릎이 많이 아픕니다.
그게 아니고 이게 뭐, 뭔가 뭐 문제, 바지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 건 아니고 하다가 좀 더 낮추라 그랬더니 다리에 힘이 풀렸대요.
네. 아, 지금 계속 성장하고 있어가지고.
그러니까.
아우, 좋아요.
봐요. 아, 열심히 했구나. 아니 사실
그렇습니다.
제가 어, 오늘 정말 뭐 잘 돌리시는 분들 많이 봤지만 제가 꼭 오늘 돌리는 걸 보고 싶은 친구가 있어요.
어, 진짜요?
어떤 친구?
어, 오늘 아, 요새 따라서 제가 저희 가족이 티비에 데뷔를 많이 했는데 오늘 그 최근에 팬텀싱어 시즌 사에서 우승을 차지한 리베란테 사촌 동생이 어딘가 있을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테스 형 함께 불렀던 사촌 형도 있어요.
와. 그 사촌 형 오셨어요?
와. 계신 것 같은데?
사촌 형? 사촌 형?
어떻게 계세요?
자, 일어서세요.
어디 있어요? 사촌 형.
자, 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
저희 아, two!
돌리도, 돌리도, 내 사랑 돌리도. 이 정도가 안 되지? 돌리도, 돌리도.
더 열심히 돌릴 때까지 계속. 형, 아, 잠깐만. 형, 너무 약해요.
약하네.
아니, 이거 춤은 디엔에이인가 봐.
아,
<laughs> 잠깐만.
아니, 뭔가 좀 뚝딱거리는 것 같은데.
형님, 저도
제가, 제가 닮은 것 같아요. 아, 네.
저도 있는데요, 형. 고창에서 온 제 친구가 있어요.
오, 고창 친구.
네. 한수야, 일어나봐.
어.
멀다, 멀. 일어나봐.
야.
잘 춥니다. 잘 춰요.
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
화끈한데, 화끈해.
돌리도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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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예! 아싸!
아, 좋았어.
와.
제대로다, 제대로.
제가 저 친구분, 친구분하고 어, 나중에 저희 제 사촌 동생하고 둘이 좀 얘기를 좀 해서 같이 좀 맞춰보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.
와, 진짜 정말 잘 돌리시네.
그러니까 또 못한다고 또 이 단 옆차기 하면 안 돼요.
아니 아니 그럴 리가요 제가. 어. 자, 아유,
그러니까 민수 친구분이신 거죠?
그렇죠.
예, 영어영문학과 같은.
어, 나이가 의심스럽네요.
어. 근데 확실히 흥은 있으세요. 이제 돌리다가 뭔가 반응이 안 오니까 한 다리를 의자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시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마이크 대고
마이크에 대고 얘기하세요.
아니, 사실 제 친구보다 옆에 있는 여자친구가 댄스
얘기해.
아, 진짜?
동아리였거든요.
아, 정말요?
진짜 잘 추어요. 진짜 잘 춥니다.
자, 이건 다릅니다. 갑니다.
민, 민지야, 잘해라.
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.
아, one, two, three, four. Bounce가 다른데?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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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야, 좋아.
와, 이거 박수 진짜, 박수 좀 버려야 될 것
아, 아,
머리 괜찮, 격해지 와.
같아요. 와.
그, 근데 진짜
잘했어. 네, 나도 박수 진짜 잘했어.
아, 진짜 잘했어요, 진짜 잘했어요.
아, 너무 잘 추는데 민수가 더 신났어. 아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장터에서 오셨어요?
아, 하여튼 뭐 이렇게 자리에서 이렇게 열 열정적이게 이렇게 쳐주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.